아, 비가 많이 옵니다. 안녕하세요. 무진장 행복한 방송입니다. 오늘은 칠월 사일 진안고원 진안 전통시장 오일장이 열리고 있는데요. 에, 오일장의 모습을 오늘 카메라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어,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이야, 안녕하십니까 형님. 우리 진안갈비 형님. 아따, 벌써 또 옥수수를 또 형님이 사주시네요. 이거 뭐 햇 옥수수인데, 예, 아우, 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예, 예, 예. 가십시오, 형님. 예, 오늘 진안 시장 입구 농산그린 마트에서 또 햇 옥수수를 쪄서 팔고 있는데 세 개에 오천 원이죠?
예, 저희는 수익권 절대 안 팔아요.
예, 예, 우리나라 예, 국내산 옥수수를, 예, 햇 옥수수를 쪄서 어, 판매하는데 세 개에 오천 원입니다. 아주 맛이 좋은 옥수수입니다. 아, 와, 들깨모가 하락습니다. 들깨모도 있고 참깨 깻모도 있고 어, 대파 모종 그리고 상추도 있고요. 싱싱한 모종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직접 이것도 양파 넣으신 거예요?
네.
아이고, 양파, 꽈리고추도 있고, 와, 이 상추는 그냥 배추만큼 크네요, 이게 상추가. 그리고 이 배추도 좋고 그냥 무가 그냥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무, 무 하나 얼마예요? 세 개 오천 원. 와, 농사 잘 지셨습니다. 이게 무슨 콩이에요, 어머니?
유두콩이에요.
유두콩. 아, 요거 맛있잖아요.
네, 유월 유두콩. 네, 맛있어요.
포근포근하고. 안녕하세요. 식사했어요, 어머니? 아, 여기 아욱도 있고요. 또 어린 상추, 아, 요게 맛있습니다. 이런 거. 이게 겉절이 해 먹으면은 그냥 아주 입맛이 땡기는 콩이 오늘 아주 탐스럽습니다. 콩.
아유, 이게 들깨모?
이 들깨, 들깨 모가지.
아, 이거 다 이제 저 안 쓰는 거, 이제 안 키우는 것을 이렇게 목을, 목을 딱 모가지 끊어온 거예요?
이, 예, 이제 싱구지, 싱구는 것을 약간 이제 삶아갖고 프라이팬에다 그냥 볶아.
예, 예.
기름 좀 치고 간장 좀.
아, 그런, 그럼 맛있겠네요.
응.
아, 이게 들깨모.
다른 반찬보다 낫지.
예, 아, 맛있죠. 그 이 한 소쿠리 얼마씩 파셔?
삼천 원.
삼천 원이요? 아유, 싸네, 싸.
자꾸 두 개 그냥 오천 원씩 팔고.
예. 들깨모.
응, 들깨 뭐.
음, 들깨모 잎사귀, 이렇게. 아, 열무도 어머님 가져오셨고, 예.
<laughs> 예. 열무는 이제 콩팥에다 그치더니 이렇게 컸어.
예, 예, 농약도 안 친 거니?
이제 또 이제, 응.
예.
농약 하나한테서 버러지가 먹었잖아.
예. 많이 파시고요, 어머님.
예.
예. 아, 여기 완두콩도 있고요. 비름이죠, 이게 비름.
예, 참기름.
참비름.
이건 쑥갓.
참비름 요거 그냥, 예. 오백 원. 보는데, 보는 데만 오백 원? 요건 쑥갓. 아, 비름, 이게 비름나물 무쳐 먹으면 고소하고 참 맛있습니다. 예, 이건 이제 얼갈이 배추죠?
얼갈이.
얼갈이 배추. 지금 이게 아사히 고추가 이렇게 컸어요?
아삭.
아, 농사 잘 지셨네. 이건 꽈리고추고요. 꽈리고추. 이건 이제 우리 토종 오이죠? 토종 오이. 토종 오이도, 아, 요건 이제 갈증 날 때는 이게 최고입니다. 부추도 있고, 요것은 그거죠? 율, 율, 메밀, 메밀. 메밀, 메밀순. 이야, 오늘 진안 장날 푸짐합니다. 아욱도 있네요, 아욱. 예, 아욱도 있고요. 또 상추도 있고. 아유, 오셨어요?
오랜만이네.
예, 오래간만이시네.
오랜만이다.
예. 또 우리 이쪽 어머님도 그냥 많이 가지고 나오셨네. 이게 어머님 이제 그거예요?
예, 예, 예. 우리 상주도 금방 왔다 갔는데.
예. 야, 그랬어요? 이게 아니 여기 이게 저기 호박잎.
예.
호박잎이 벌써 이렇게 나왔네요.
호강이.
음, 호박잎을 다 이렇게 뜯어오셨네. 요거 그냥 쪄서 양념간장 먹으면 맛있죠?
이, 이건 그 뭘까요? 그 고구마 줄기? 고구마 줄기. 아, 고구마 줄기도 있고요. 예, 고구마 줄기도 있고 푸짐합니다. 진안 장날 채소들이 싱싱하고 아주 푸짐합니다. 많이 파세요, 어머님. 와, 여기 블루베리도 있네요. 아, 싱싱한 블루베리. 예, 한 꽉에 만 오천 원이요?
두 가게.
아, 두 꽉에, 두 꽉에 만 오천 원이요? 왜 이렇게 거저 싸네?
응, 콩 사천.
튼실하네요. 아유. 아, 이게 두 개 합쳐서 만 오천 원? 아, 완전 싸네. 원래 만 원 그렇게 팔던데. 예. 이 직접 키운 블루베리도 있고요. 또 이렇게 깻잎이 벌써 이렇게 크네요.
네. 오천 원어치? 오천 원. 만 원.
이것은 이, 어, 콩이 아주 맛있어 보이네요.
어, 사모님, 텔레비 나오시더만.
<laughs> 완두콩도 있고, 이야, 콩이 그냥 싱싱합니다.